안녕하세요. 현재 3천여 명의 가족분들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스포츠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베테랑 베터 라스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무료로 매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후 문의 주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스포츠토토 및 동행복권 파워볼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모든 정보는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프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노아 우디네세 축구와 관련하여서 제노아는 피오렌티나 원정에서 대패를 하였고 우디네세는 최근에 2연패 중입니다. 제노아 팀은 레전드 셰브첸코를 3달 만에 경질하면서 분위기 전환에 나섰지만 첫 경기에서 피오렌티나에게 6골을 내주며 패했습니다. 좀처럼 부진에서 벗어나오지 못하는데 팀을 떠난 스카마카가 잘하는 것을 보게 되면 프런트에 눈이 틀린 것으로 보입니다. 데스트로는 부상 이후 부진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고 판데프는 40주를 바라보는 선수입니다. 스투타루와 바델리 등 중원의 경기력도 떨어져 버린 곳입니다. 다음으로 우디네세는 후반기 두 경기를 모두 패했으며 두 경기에서 8골을 실점하는 등 고전을 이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지만 스케줄을 감안하게 되면 어느 정도 납득이 갈만한 상황이기도 하며 아탈란타와 유벤투스 등 리그 빅다섯 팀을 연달아서 상대한 일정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수비는 조금 더 집중을 해야 하며 사미르가 떠나며 페레즈와 우도기 등이 루이딩크의 파트너로 나서고 있는데 조직력을 끌어올려야 합니다. 제노아 우디네세 이 두 곳에 있어서 두 팀 모두 최전방에서 화력이 떨어지는 건 사실이지만 하위권 탈출과 연패를 벗어나기 위해서 공격적인 모습으로 경기에 임할 것 같으며 제노아의 승리를 보고 있습니다. 우디네세는 최근 아슬란의 컨디션 저하 속에서 마켄고와 왈라스의 삼선 경기력이 급격히 떨어졌고 때문에 바델리와 포르타노바 등 홈팀 중원의 활약을 기대할 만합니다. 최근 우디네세 최종 수비의 불안함도 감안을 해야 하는데 데스트로와 에코반 등이 상대방의 수비에 부담을 줄 수 있을 것 같다는 예상도 함께 해봅니다. 다음으로 제노아 리그에서는 19위로 패무무패패 승리를 한 적이 언제인지 기억이 희미한 곳으로 리그에서 승리를 한지는 어언 4개월 꼴찌 살레르니타나도 3승은 거뒀는데 말입니다. 공격으로도 수비로도 총체적 난국으로 우디네세를 상대로도 어려운 승부를 할 것 같습니다. 이곳의 득점은 기대를 하지 않는 것이 맞는데 득점력으로 일단 리그에서 18위로 강등권이니 당연하다 할 수 있지만 일단 기대 득점마저 1이 되지 않는다는 것은 얼마나 제노아의 공격이 처참한지 드러나는 대목입니다. 경기당 슈팅 숫자도 매우 적은 곳입니다.
9.5개의 평균적인 슈팅은 리그에서 19위로 그래도 어엿한 주포 데스트로가 있기는 하지만 최근 5경기 경기에서 슈팅이 없는 경기가 3경기입니다. 무득점의 경기도 예상을 해볼 수 있고 실점에 대한 가능성이 매우 높은 곳입니다. 홈에서든 원정에서든 실점에 대한 기대값보다 많은 실점을 하고 있는 곳으로 물론 홈에서는 아주 조금 나아지기는 하는데 애초에 실점에 대한 기대값이 1.74에 육박을 한다는 점에 있어서 수비로는 낙제점으로 많이 내주는 찬스만큼 골도 45실점이나 내줬습니다. 제노아 우디네세 축구 2는 리그 19위의 수치로 중하위권의 스페지아를 0대1로 패배를 하고 상대로도 유효한 슈팅 9개를 내줄 정도면 알 다한 셈입니다. 멀티골 실점은 필연적이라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장자는 따로 없으며 다음으로는 우디네세 팀입니다. 리그에서는 14위로 무승승패패 최근 리그 2연패로 하지만 대진운이 너무 나빴습니다. 아탈란타 2대6패 유벤투스 0대2패라는 두 고함을 만났기 때문에 그래도 이번 상대가 제노아 원정이니 종로에서 뺨 맞고 한강 가서 화풀기는 확실하게 할 수 있게 됩니다. 득점에 대한 가능성이 높은 곳으로 베투 데울로페우 두 공격수만으로 제노아의 수비를 공략하는 데는 무리가 없습니다. 15위 아래팀을 상대로 하여서 6경기에서 14득점을 몰아치는 등 최소한 양악은 확실하게 할 줄 아는 팀으로 원정 경기만 한정해도 3경기에서 8득점으로 아주 좋은 편이기도 합니다. 제노아의 무너진 수비를 생각하게 되면 대량 득점에 있어서도 충분히 기대를 해도 좋을 대목입니다. 제노아 우디네세 이곳은 실점에 대한 가능성은 적은 곳으로 제노아의 공격력도 공격력이지만 우디네세는 강등권을 상대로 하여서 확실히 틀어막고 있는 곳으로 15위 이하의 상대를 원정에서 만났을 때는 3경기 3실점으로 수치로는 그저 그렇지만 무실점 경기가 2경기나 됩니다. 슈팅에 대한 허용도 13.1회로 상위 50% 안에는 드는 편으로 최근에 강등권 팀과의 대전인 살레르니타나 칼리아리전에서도 무실점 대승을 거둔 만큼 비슷한 결과가 나올 것 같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제노아 리그 무승 기록이 한 경기 더 늘어난 곳으로 무려 19경기 연속으로 무승을 기록하는 중입니다. 승리를 하는 방법을 까먹었다고 판단이 될 정도로 부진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직전의 경기에서는 6골을 헌납하면서 무너질 대로 무너져버린 곳으로 이전 리그에서의 3경기에서 1득점 2실점으로 짜임새가 있는 모습을 찾아가는 듯 하였는데 후방에서 또다시 무너지며 대량으로 실점을 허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디네세는 최근 공식적인 경기 3연패 중으로 직전의 경기에서 라치오와 연장까지 가는 접전 끝에서 패배를 하였습니다. 최근 두 경기에서 상대가 유벤투스와 라치오였다는 점을 감안하게 되면 올 시즌에 있어서 중하위권 상대로 패가 없기에 제노아를 상대로 하여서 선전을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이곳은 윗선의 힘이 좋았는데 최근 두 경기에서 떨어져 버린 상황으로 두 경기 이전까지 6경기에서 15골을 기록할 만큼 화력이 좋기도 하였습니다. 제노아 우디네세 축구 잘 알아보시고 좋은 결과 얻어보시길 바랍니다.
스포츠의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분석을 한다면 적중할 확률이 1%라도 더해지는 건 사실입니다. 이제 전문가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스포츠 정보는 오직 라스TV. 많은 분들이 저를 찾아주시는 이유는 두 눈으로 보시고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